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교사 연수휴직에서 좀 첫 스타트 단계이자 매우 중요한 단계라고도 할 수 있는 대학원 고르는 그런 팁이랑 그리고 어떤 교수님의 어떤 전공을 갈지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. 제가 2년 연수휴직을 해보니까 아, 이런 게 이런 큰 방향에서 이러한 의미를 갖는구나라는 걸 좀 깨닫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잊기 전에 최대한 생생하게 좀 나누려고 이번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좀 편안하게 좀 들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대학원의 경우에는 근데 저는 일반 대학원을 왔어요. 근데 제가 이렇게 이제 와서 좀 보니까 좀 큰 틀에서 교사 연수휴직의 그런 루트가 첫 번째는 교대 라인에서 이제 석박사 하는 과정이 있는데, 보통 이제 교대를 가는 사람들은 이렇게 보면은 그냥 학교를 다니면서 교사를 하면서 석박사 과정을 밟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왜냐하면 지역별로 교대가 있기 때문에 그 교대에서 이제 석박사 과정을 밟을 때는 굳이 휴직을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이제 루트는 교대가 있고요. 두 번째는 이제 초중고를 아우르는 그 교원대가 있다고 알고 있어요. 그 한국교원대라고 하죠. 충청도에 있는. 그래서 저도 거기는 워낙에 이제 유명해서 이제 알고는 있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지역을 서울로 방향을 맞췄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패스를 하고 넘어갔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제가 선택한 루트인 일반 대학교라고 보시면 돼요. 그냥 우리가 흔히 이제 대학교 갈 때 그 학부 과정으로 그냥 입시로 가는 대학교들 있잖아요. 뭐 서울, 연세대, 고려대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쫙 있는 그런 대학교들인데, 저는 일단 서울로 가겠다, 그리고 일반 대학원을 가겠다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뭐 선택지가 그렇게 많진 않았어요. 그래서 좁혀졌죠. 서울대, 고려대, 연세대 이런 스카이 위주로 가자라는 생각을 했고, 근데 여기 이제 일반 대학원에서도 좀 헷갈리는 부분이 있어요. 뭐냐면 일반 대학원의 교육학과를 갈 수 있고 그 일반 대학 안에 이제 교육대학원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갈 수 있는 루트가 또 나눠져요. 그래서 자칫하면 사실 좀 헷갈릴 수 있겠더라고요. 근데 저는 이제 다행히 제가 원했던 일반 대학원 안에 교육학과를 갔어요. 그래서 거기서 석박사 과정을 밟은 거기 때문에 그 교수님 밑에는 실제로 이제 대학교 학생들도 있어요. 학부 과정을 이수하는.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 그 학부 과정 학생들이랑 교류를 하기도 하고 이런 과정도 있었는데요.
저는 개인적으로 일반 대학원을 와서 참 좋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좋은 선택이었고 처음 스타트를 잘 끊어서 이런 좀 서울 라이프도 나름 즐기고, 그 다음에 일반 대학교 제가 항상 가고 싶었던 그런 교대를 감으로써 누리지 못했던 그런 일반 대학교의 좀 느낌을 약간은 받았다라는 부분도 나름 좋은 점이었습니다. 그리고 사실상 그 일반 대학교 안에 이제 교육학과이기 때문에 그 교수님께서 교육대학원과 일반 대학원의 교육학과를 이제 동일하게 지도를 하세요. 물론 그 교육 내용은 다르겠지만 동일한 교수님들께서 그렇게 하시기 때문에 뭐 교육대학원을 간다고 해서 뭐 안 좋고 일반 대학원을 가서 좋고 이런 건 아니지만 좀 약간 이게 좀 미묘하게 설명하기가 힘든데, 일반 대학원이 조금 더 폭넓은? 그러니까 교육 내에서도 조금 더 일반 대학원인 만큼 좀 약간 더 폭넓게 관심을 가질 수 있는 느낌이 있고 학업할 수 있는 느낌이 있고, 교육대학원으로 가면 조금 더 교육적인 느낌이 있어요. <laughs> 이걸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데, 제가 조교를 할 때도 일반 대학원과 이제 교육대학원이 똑같이 교수님을 가르치시더라도 일반 대학원과 교육대학원의 좀 커리큘럼이 달라요. 그래서 그런 커리큘럼은 학교마다 교수님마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찾아보셨으면 좋겠고, 제 개인적으로 느낀 바는 둘 다 좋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일반 대학원이 조금 더 제 적성에는, 제 성향에는 맞았던 것 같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주제에 넘어가 볼까요? 두 번째 주제는 이제 전공이잖아요. 근데 이 전공은 딱 하나로만 좀 정의하긴 그렇고 전공, 학과, 교수님 이렇게 다 그냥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. 어떤 교수님을 고르느냐가 곧 전공이고, 또 어떤 전공을 고르느냐가 교수님을 어떤 분을 골라야 되느냐랑 연결이 되기 때문에, 사실 제가 이렇게 좀 운이 좋았던 것 같은데, 저는 제가 가고 싶었던 교육학과 내에서도 세부 전공이 이제 A라는 전공이 있었어요. 근데 그 전공을 이제 선택을 하면서 교수님을 서칭을 했고, 마침 그 교수님의 성향이 저랑 정말 잘 맞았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대학원에 와서도 저의 그런 좀 자유로운 성향을 교수님께서 잘 받아주셨고, 저의 적성이나 흥미 이런 것들을 좀 잘 이끌어내면서 격려해 주시고 북돋아 주셨어요.
근데 만약에 제가 교수님이 좀 저 성향이랑 안 맞는 분을 만났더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잠깐 해봤는데, 좀 힘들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제가 이 전공과 교수님 선택 부문에서는 나의 성향과 나의 관심사를 제대로 파악하고 들어가라라고 좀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요. 일단 전공 분야에서는 아마 이제 교사 연수휴직이기 때문에 혹은 이제 연락 주시는 분들 보면 공무원 연수휴직도 있더라고요. 근데 각자 이제 관심 있는 분야가 있어서 아마 연수휴직을 하시려고 할 텐데, 그 관심 있는 분야를 먼저 좀 선택을 해놓긴 하되 그 전공을 하시는 교수님에 관해서 좀 기사나 그 교수님들이 쓰셨던 논문들 이런 것들을 필히 찾아보세요. 저는 들어가기 전에 제 지도 교수님이 될 분의 기사와 그리고 좀 논문을 찾아봤는데 전반적으로 제가 원했던 그런 성향 그리고 제가 생각했던 방향성 이런 게 유사했어요. 그래서 좀 감명을 받고 아, 나 이분으로 가야겠다라고 해서 이제 대학원도 사실은 선택을 한 건데, 그런 부분을 안 찾고 그냥 나는 이 전공을 하고 싶으니까 여기 대학원 선택해서 이 교수님 밑으로 들어가야겠다 이렇게 해버리면 사실 대학원은 교수님의 영향이 매우 매우 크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인지를 하시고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립니다. 오늘 이렇게 좀 간단하지만 또 심층적으로 말씀을 드려봤는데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. 앞으로 좀 더 생생한 정보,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궁금하신 거나 또 필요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. 안녕!